네, 결의서 작성 관련해서 기타 유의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릴게요. <clears throat> 내부 품의 작성하실 때 이제 그 어떤 비용을 쓸 건지 항목 임, 그 선택한 이후에 어, 적요를 입력하시잖아요. 근데 조금 구체적으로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어, 잘못된 예를 말씀드리면 그냥 행사비, 행사 관련 비용 이렇게 해서 뭐 소품도 사고, 소품 살 때도 행사 관련 비용, 현수막 살 때도 행사 관련 비용, 뭐 이렇게 하나로 뭉뚱그려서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어차피 항목이 다르면 따로따로 가야 됩니다. 예, 따로따로 갔을 때 구체적으로 좀 입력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어떤 비용인지 명확하죠. 훈련 경비 지원, 뭐 축제 지원 이런 것도 명확하지가 않죠. 그리고 뭐 간담회, 회의비, 소품비 등 지출 항목과 동일하게 그냥 적요를 성의 없게 입력하시는 경우에도 좀 더 그 어떤 업무에 의해서 발생한 간담회인지, 어, 어떤 위원회 때문에 발생한 회의비인지 어, 좀 더 구체적으로 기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 마찬가지로 기타로 뭐 출장비, 응시료 지원, 인강비 지원, 어떤 응시료 지원했는지, 어떤 사유로 출장을 가게 됐는지, 네, 구체적으로 좀 어, 기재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어, 그리고 보험료 같은 경우에 이제 학생들이 해외로 뭐 현장 학습을 나간다거나, 어, 교수님이 해외 출장 가시거나 하실 때 뭐 보험료 지출하시는 부서가 일부 있을 수도 있는데, 어, 보험료는 조금 특수합니다. 이거는 증빙을 뭐 세금계산서를 달라고 할 수도 없고요. 예. 어, 먼저 돈이 입금이 돼야 보험의 내용이 발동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어, 증빙을 우리가 수취할 수 있는 방법이라면 법인카드 결제밖에 없어요. 법인카드를 결제하면 어, 결제와 동시에 카드사에서 돈이 가기 때문에 바로 보험도 발동이 될 거고, 우리도 어, 증빙을 수취할 때 그냥 법인카드 데이터만 땡겨오면 되기 때문에, 예. 법인카드로 결제하시는 게 아, 가장 심플하고 나중에 뒤처리하기도 제일 깔끔할 거예요. 어, 뭐 보험사에서 미리 납부해가지고 어, 보험을 일단 발동시키고 그 돈을 보험사로 지출을 하려고 하는데 증빙이 없으면 지출이 안, 증빙 덕후로서 증빙이 없는 지출 결의서가 됩니다. 그거는. 예, 그러니까 꼭 법인카드를 사용하기를 권장을 드리고요. 어, 법인카드로 결제를 하고 나면 보험이 발동되기 때문에 보험증서가 발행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보험증서 발행 받으셔서 어떤 보장 내용이 있는지 어, 확인하신 다음에 그거를 결의서에 첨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물품 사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 건데, 어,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미개봉품이면서 식별 가능하고, 그리고 장소는 사무실에서. 네. 왜 미, 미개봉품이냐면 쓰던 물건을 이번에 샀다 라고 하고 어, 촬영하는데 그 물품이 들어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예, 미개봉, 미개봉품이어야 되고요. 근데 미개봉품인데 박스 안에 들어있는 건 안에 내용물을 알 수가 없잖아요. 예, 그러면 박스에 꺼내셔서, 박스에서만 꺼내셔서, 어, 식별 가능하게 보이게 해서, 어, 구입한 구입처가 아닌 사무실에서 촬영한 사진 첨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인건비 내역 입력하신 후에, 어, 송금 내역을 따로 입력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웬만한 거는 이관하시면 송금 내역 자동으로 다 생성되거든요. 예. 그러면 원천징수세액이랑 다 나눠서 송금 내역, 어, 자동으로 생성되기 때문에, 예. 인건비 내역 입력하신 후에 송금 내역 이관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아, 그리고 요거는, 아, 저기 회계팀뿐만 아니라 예산팀에서도 조금, 음, 어, 자세히 봐, 보셨던 부분인데, 간담회비 지출을 하실 때, 어, 특정 사업비로 지출하는 간담회비인 경우에, 어, 통상적인 식사, 점심 식사 비용에 간담회비를 지출하시는 거는 조금 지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간담회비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업무와 관련이 돼야 돼요. 업무와 관련된, 어, 간담회를 할 때 학교 돈으로 식사를 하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아니면은 개인 돈으로 어차피 그 급여에 급양비가 다 나오잖아요. 예. 그걸로 지출을 하시는 게 맞고, 어, 업무와 관련되지 않은 통상적인 점심 식사에, 어, 간담회비 지출은 삼가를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아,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인데, 아, 시간이 금방 갔네. 아유, 시간이 다 됐네. 아, 마지막으로 좀 한 말씀을 드리면은, 아, 제가 오늘 아침에도 저 어떤 업무하시는 분하고 약간 의견이 이제 증빙 덕후로서, 예, 증빙을 꼼꼼하게 요구하거든요. 예. 근데 왜 그렇게 깐깐하냐 이런 말 들었어요. 예. 뭐 제 입장에서는 뭐 에, 증빙을 잘 챙긴다는 칭찬으로 들릴 수도 있고, 네. <laughs> 어, 그, 네, 작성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불만으로 얘기하신 것 같은데, 어, 사실 저희가 증빙이 없는데 이거를, 이 지출을 허용해 준다. 이거는 사실 안 되는 걸 되게 해주는 거잖아요. 예. 얼마 전에 제가 봤던 문구 중에 되게 인상적인 게 하나 있었는데, <clears throat> 안 되는 걸 되게 하거나 되는 걸 안 되게 할 때 부정한 권력이 피어납니다. 라는 걸 들었어요. 어, 거창하죠? 네. <laughs> 저, 저희 입장에서는 예산팀이나 회계팀이나 마찬가지일 건데, 되는 걸 된다고 하고 안 되는 걸 안 된다고 하는 게 저희의 기본적인 임무예요. 네. 그러니까 너무 뭐 좀 그런 거 관련해서 뭐 불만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저희의 표현 방법이 잘못됐다면 그거는 저희가 반성해야 될 부분이고요. 어, 저희 입장도 어, 조금 음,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런 부정한 권력 완전 반대하거든요. 네. 앞으로도 되는 건 된다 하고 안 되는 건 안 된다 하기 위해서 어, 노력을 할 거고, 네. 어, 되는 걸 될 수 있게, 안 되는 건 안 될 수 있게 여러분도 잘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